아, 게장이었구나. 깐돌이 빨리 와, 밥 먹자. 어이, 가자. 오야, 가자. 빨리 와. 대장 깐돌 빨리 와. 여기 가자. 가자. 아이고. 가자. 오야, 비가 와서 난리가 났어. 세상에, 엄마 치우자. 오야, 청소 좀 하자. 세상에, 이렇게 난리가 났어. 그랬어. 엄마 이거 다 치우고 줄게. 기다려봐. 좀 치우자. 세상에, 물이 다 이렇게 골았어. 기다려봐봐. 세상에, 그랬죠. 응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세상에, 우리 애기들 먹는 게 이렇게 비 와서 난리가 나버렸어. 기다려봐, 엄마 줄게. 5마리. 원래 있던 애들.
근데 여기 살았던
기다려봐봐. 엄마 이거 하고 줄게.
사람 많아.
물.
사람이 오면
오야. 이제 물부터 먹어. 물도 좀 따뜻한 물, 일단 물 좀 먹고. 엄마 맛있는 거 줄게. 기다려봐봐. 저 이거 좀 닦고 사료 좀 부어놓자. 비가 와서 난리가 나버렸어. 엄마 저거 청소 좀 하게. 오야, 기다려봐봐. 엄마 이거 청소 좀 하게. 오야, 이렇게 난리가 났어. 오, 누가 이렇게 난리가 났어. 이렇게 봐. 엄마 이거 치우게. 세상에, 이게 난리가 났어. 오이, 기다려봐. 엄마 치울게. 기다려봐. 이거 사료 부으자. 오야, 난리가 났어. 기다려봐봐. 엄마 밥 부을게. 이리 와. 깜이 와. 엄마 밥 비빌게. 있어봐봐. 엄마 밥 부으자. 기다려봐봐. 공주 뭐 먹을까? 밥 비빌까? 밥을 어디다 비빌까? 우리 애기들. 응? 밥 여기다 비빌까? 기다려봐봐. 엄마 밥 비비자.
응? 오야, 기다려봐봐. 오야, 기다려봐봐, 엄마 보게. 얼른 와봐, 얼른. 얼른 와봐, 얼른. 누가 이렇게 머리 놓고 공주 얼른 와, 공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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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공주 어디 갔어? 우리 공주. 어? 어?
손도 가지고 뭐 아주
어,
그건 맛있는 거.
<laughs>
그건 맛있다고.
잘 먹네.
손일하시오.
얼른 먹어. 너 캔 바닥에 두면 어떡해, 까미야. 얼른 먹어.
정말로 이거는 보게.
이뻐 죽겠어. 많이 먹어.
못하죠. 태어난다고 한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내 마음에서 다
예.
그래서 먹어, 먹어.
우러나 하는 거지.
여기서, 깜짝 여기서 엄마 줄 거야. 싸우지 말고. 응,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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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아, 우리 공주는 사립한데 엄마 잠깐만 저거 트리 줄게. 기다려봐. 기다려봐.
다 알아 먹어요?
네. 이름도 다 알고.
이름도.
다 먹어버렸네.
기다려봐봐. 우리 공주가 좋아하는 거 트리.
안 잘 먹는다야.
우리 공주 좋아.
딱 5마리네.
공주 좋아하는 트리.
응.
깜짝 깜짝 트리. 우리 공주 트리 좋아하지.
어메 맛있는 걸.
우리 공주는 얼른 먹어.
예, 좀 적어요. 쟤가 좀 적어.
저거 쫄면, 무슨, 아니, 살이
응, 앉아. 얼른 먹어.
포동포동 쪘어.
많이 먹어, 많이 먹어. 다 줄게. 먹어, 얼른.
난 쟤 새끼 가진 줄 알았어. 저쪽 점순이.
응, 얼른.
다 그러고 생겼어.
많이 먹어, 얼른.
응.
아이고, 왜 이렇게 안 먹고
살쪄서 그래.
우리 예쁜이.
살쪄서.
얼마나 저러고 잘 재워놨어.
엄마 까미 먹어. 엄마 더 줄게.
또 나갔어. 이제. 그러네.